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는지요? 내리쬐는 햇볕에 녹음은 더욱 푸르러지는 칠월 넷째 주 아가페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아가페 교회를 방문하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배 후 삼 층 새 가족실에 오셔서 교회 생활 정착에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가페 교회는 사랑이 넘치는 교회입니다. 사랑의 시작은 인사입니다. 내가 먼저 웃으며 인사하고 밝은 목소리로 인사하며 서로 행복을 주는 공동체를 만들어 갑시다. 지난주일 오후 한 시는 남녀 선교회가 각각 지정된 장소에서 서로 모여 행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일부는 성경 말씀을 가지고 위로와 격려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부는 차와 간식을 나누며 은혜롭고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연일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는 요즘 안전하고 건강한 여름 휴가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가페 공동체는 주일 성수를 우선으로 여기며 휴가 일정을 잡으시고 예배를 통해 말씀과 은혜로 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화성 아가페 교회를 검색 후 구독하시고 꼭 알람 설정을 하셔서 매일 말씀의 은혜와 행복한 신앙의 열매를 맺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세대 신앙과 영성을 위해 교회학교 여름 행사를 진행합니다. 유치부 및 아동부 여름 성경학교는 팔월 구일부터 십일까지 교회에서 실시합니다. 성경학교 아동부 일일 보조교사로 섬겨주실 분은 사무실로 말씀해 주세요. 청년부 단기 선교는 팔월 십오일부터 팔월 이십일까지 일본 동경 후나바시 교회에서 실시합니다. 아동부가 열한 시 예배 후 로비에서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 아이들과 선생님이 직접 만든 빼빼로를 나눠드리니 많은 기도와 후원 부탁드립니다. 여름 행사로 인해 금요 성령 집회는 가정에서 가정예배로 드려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오후 두 시 예배는 연합구역 예배로 드립니다. 구역별로 앉아 함께 예배 드리시고 선교지의 복음화를 위해 기도 시간을 갖겠습니다. 칠월 이십구일부터 팔월 십칠일까지 삼 주간 구역 방학을 실시합니다. 구역 연합 예배는 팔월 십일일과 이십오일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방학 기간에도 예배를 사모하는 구역에서는 방학 주간과 관계없이 모이셔서 자유롭게 예배 드리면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특별한 시간들이 되실 것입니다. 다음 주 오후 한 시 삼십 분은 부모와 자녀가 함께 찬양하며 예배하는 세대 통합 예배로 드려집니다. 언제나 찬양이 넘치는 아가페 교회의 뜨거운 찬양과 말씀으로 세대가 하나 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성도의 편의를 위해 온라인 봉헌 창구를 마련하였습니다. 입금하실 때 봉헌자명, 봉헌 종류를 기재하셔서 봉헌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일 중식은 범사에 감사해서 황홍순 집사님께서 섬겨주셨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